사람들이 가끔씩 어떤 경우 가장 무서워한다고 하시는지 아시나요? 예상보다 우체부 등기가 올라오면 엄청 탁 심장이 떨리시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법원이나 또는 뭐 검찰 등에서 갑자기 등기가 날라오고 그 등기만 봐도 가슴이 탁 덜컹하는데 본인이 피고인이라고 소장이나 공소장이 날라오게 됩니다. 그러면 정말 머리가 하얘지게 되죠. 이런 경우에 어떻게 작성해야 될지 정말 막막하신 분들이 많다고 상담이 들어오시는데요. 그러면 이 기간은 반드시 지켜야 되는지, 의견서와 답변서를 어떻게 쓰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간단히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답변서는 한 달 이내, 의견서는 칠 일 이내로 작성할 필요성은 없습니다. 이러한 기간은 훈시 규정이기 때문에 반드시 지킬 필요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러한 답변서나 의견서는 향후 재판을 진행함에 있어서 어떤 식으로 진행할 것인지에 대해서 재판부의 입장을 밝히는 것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 기간 내로 제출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더 중요한 거는 답변서든 의견서든 그 내용이 어떻게 되고 내가 주장하는 대로 정리가 되는지 내용이 가장 중요한 건 사실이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갑자기 늦게 받았다든지 입장이 정리가 안 된다고 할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정리하는 게 좋으냐면 답변서나 의견서를 기간 내에 제출을 하되 자세한 내용은 추후 제출하겠습니다 라고 하더라도 아무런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그런 주장을 하게 되면은 이후에 내가 어떤 주장을 할 것인지에 대한 큰 입장을 밝혀놓는 게 좋은데요. 민사재판 같은 경우에는요, 어떤 청구가 들어오게 되면은 그 청구를 전부 인정하는지, 일부는 인정하지만 일부는 아니라고 다투는지, 또는 전부를 다투는지에 대해서 입장을 명백하게 해놓는 게 좋습니다. 답변서에는요, 예시를 들어서 내가 만약 오천만 원의 대여금 소송을 당했다고 했을 경우에는요, 오천만 원 대여금을 전부 인정하는지, 또는 내가 이천만 원을 빌린 게 맞는데 삼천만 원은 이미 갚았다고 주장하든지, 그 다음에 오천만 원의 채무가 전부 없다라고 전부 다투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구체적으로 이런 증거들을 확보하는 데 시간이 걸린다고 한다면 답변서에는 오천만 원 일부는 인정하고 일부는 다툼이라고 언급을 한 다음에 추후 준비서면을 통해서 그 내용에 대해서 보충을 하시면 됩니다. 형사사건 같은 경우에는 의견서인데요. 그 내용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법원에서 보내주는 그 의견서에서도 가장 앞에 나오는 게 공소사실에 대한 의견인데요. 공소사실을 전부 인정하는지, 또는 공소사실을 일부 다투는 건지, 공소사실을 전부 다투는 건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먼저 그 입장을 밝히도록 합니다. 형사재판 같은 경우에는 향후 증거조사 같은 내용들도 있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공판 이후에 다퉈야 될 내용입니다. 하지만 내가 주장할 수 있는 내용 같은 경우 또 향후 재판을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에 대해서 밝혀줘야 되기 때문에 의견서에서도 가족관계 이런 거는 작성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변호인이 선임된 경우에는 특별히 하실 필요도 없습니다만, 만약에 꼭 급하게 작성을 해야 된다고 한다면 내가 이 공소사실 다투는지 안 다투는 것이만 체크해서 제출하셔도 무방합니다. 답변서나 의견서는요, 피고인 입장에서 처음으로 법원에 대해서 입장을 밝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판사님한테 굳이 나쁜 이미지를 심어줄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답변서나 의견서는 내가 어떤 입장을 가지는지에 대해서 명백하게 기재를 해주시고 그 기간은 웬만하면 지키되 너무 무리해서 지키려고 하다가 잘못된 내용으로 주장하지는 않길 바랍니다.